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꽃사진 찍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물향기 수목원 안에 있는 물방울 온실로 왔습니다. 비가 많이 와서 밖에서 이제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비가 많이 와서 어쩔 수 없이 온실로 들어와서 여기서 촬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일단 이 안에 생각보다 꽃 종류가 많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는 그래도 크게 부족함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꽃사진 찍을 때 제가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팁은 무엇보다도 3등 분할법입니다. 3등 분할법. 자, 우리가 보통 꽃을 찍을 때 내가 봤을 때 뭔가 예쁜 꽃이 있으면은 그거를 정 가운데 두고 찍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은 영상으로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, 왜냐면은 이 예쁜 꽃을 최대한 뭔가 있는 그대로 사실적으로 담고 싶다고 하면은 이제 이렇게 가운데 두고 초점을 맞춰서 찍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런데 3등 분할법을 이용하면은 조금 더 세련돼 보이게 이렇게 혹은 이렇게, 그쵸? 아니면은 뭐 이렇게 아래쪽으로 좀 더 여백을 줄 수도 있고 또 위쪽으로 여백을 줄 수도 있고, 저는 아무래도 이렇게 가운데 두고 찍는 것보다는 당연히 3등 분할법이 조금 더 시각적으로 세련된 이미지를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3등 분할법으로 이렇게 내가 설정한 어떤 주인공이 되는 꽃을 이렇게 뭔가 좀 더 확실하게 강조해서 보여줄 수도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, 네. 근데 여기서 조금 또 다르게 활용을 하면은, 자, 제가 조금만 뒤로 나와 볼게요. 네. 이렇게 주제와 부제 두 가지로 뭔가 화면을 구성을 할 수도 있어요. 3등 분할법으로. 지금 주인공이 되는 오른쪽의 꽃을 가운데 두지 않았기 때문에, 네, 오른쪽으로 비껴뒀기 때문에 또 왼쪽에 있는 어떤 조연으로서의 꽃도 집어넣을 수가 있는 거죠. 자, 또 다르게 한번 화면을 구성해 보겠습니다. 네, 뭐 이런 정도의 씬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쵸? 이런 컷도.
지금 왼쪽에 주인공 꽃, 그리고 오른쪽 뒤편에 이제 조형이 되는, 부재가 되는 꽃을 배치를 하는 거죠. 3등 분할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또 화면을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꽃사진 찍는 어떤 두 번째 팁으로는 저는 그 주인공을 좀 더 예쁜 어떤 꽃으로 잘 골라라. 그 주인공을 고른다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꽃들이 이렇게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이 제라늄 꽃이 밑에 빨갛게 좀 보이고 있어요. 그쵸? 그런데 이 빨간색 제라늄 꽃이 사실 다 똑같이 생기진 않았습니다. 그쵸? 가까이서 봤을 때는 어떤 꽃은 두 개가 모여있고 어떤 꽃은 세 개가 모여있기도 하고 어떤 꽃은 좀 마른 꽃도 섞여 있고, 아이고, 네. 어떤 꽃은 마른 꽃도 섞여 있고 이렇게. 그래서 이제 내가 주인공을 잘 설정한다는 거는 이 꽃 중에서도 조금 더 예쁜 아이로 잘 골라서 내가 화면에 담을 때 훨씬 그 사진에 있어서는 좀 유리하게 되는 거죠. 그쵸? 자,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친구가 굉장히 꽃이 예쁘게 피어있는 것 같아요. 선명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모양도 예쁘고 또 꽃 자체가 싱싱하고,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내 앞에 보이는 꽃 아무 꽃이나 찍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금 더 모델로서 좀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그런 꽃을 찾아보고 선정해서 사진을 찍는 게 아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또 아주 유용한 방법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3등 분할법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, 이렇게, 또 이렇게도 구성할 수가 있고, 3등 분할법으로 밑에 있는 꽃과 같이 구성할 수도 있고, 좀 전에 봤던 꽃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얘도 물론 이제 멀리서 보면 예쁜데 얘 조금만 가까이서 보면은 시들은 꽃이 와 섞여 있어 가지고 모델로서는 조금 아쉬움이 많은 친구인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좋은 모델을 선정해라. 같은 꽃 중에서도 좀 더 예쁜, 좀 더 사진적으로 좋은 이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피사체를 선정해라. 자, 마찬가지로 이 꽃도 마찬가지가 되겠죠. 여기 이렇게 아직 덜 펴서 주름 잡혀 있는 꽃보다는 이렇게 덜 펴서 주름 잡혀 있는 꽃보다는 조금 더 활짝 피고, 그렇죠. 혹은 아까처럼 또 컬러가, 색깔이 조금 더 화려한 어떤 대상을 고른다거나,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사진의 모델로서 더 적합한 친구들을 찾아주는 게 이 꽃사진 찍을 때 요령이라면 또 요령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 팁은 이제 역광을 한번 활용해 보자인데요. 우리가 보통 사진 찍을 때 어떤 사물을 찍든 역광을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꽃사진 혹은 식물사진 같은 경우에는 역광을 잘 활용하면은 훨씬 좀 근사하고 새로운 느낌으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역광은 여러 가지 상황들에서 우리가 좀 잘 활용할 수 있는데, 이번에는 꽃이 아니라 한번 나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이 대표적인 역광이죠. 그렇죠? 저 뒤에 밝은 배경 때문에 저 나무 자체가 굉장히 어둡게 마치 실루엣처럼만 보이고 있어요. 물론 이렇게 찍어도 뭔가 또 근사한 느낌인 것 같아요. 그쵸? 그런데 우리가 노출 보정을 통해서, 밝기 조절을 통해서 이 역광의 상황을 또 완전히 새롭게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. 네, 적정 노출로 찍은 사진, 그리고 조금 더 밝게 노출 보정한 사진, 그리고 또 조금 더 밝게, 조금 더 밝게. 네, 지금은 어떤가요? 네, 또 다른 사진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. 이 하트 모양의 잎을 찍었는데 이 사진은 순광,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황에서 찍은 사진이고, 이 사진은 역광, 그러니까 뒤에서 지금 빛이 들어오고 있는 배경이 더 밝은 상태에서의 사진입니다. 네, 역광으로 촬영하니까 잎사귀의 어떤 질감이나 색깔이 훨씬 더 풍성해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역광으로 찍은 꽃사진도 훨씬 화려하고 매력적인 느낌을 보여주죠. 그래서 이 역광을 잘 활용하면은 이런 꽃이나 나뭇잎 이런 자연물 같은 거 찍을 때 일반적인 상황의 빛, 그러니까 순광 같은 어떤 조건보다 또 새로운 느낌으로 사진을 찍어낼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또 이번에 드리고 싶은 팁은 내가 설정한 어떤 꽃의 배경을 우리가 좀 신경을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아까 좀 전에 이제 이 장소에서 얘기했던 내용과 같은 이야기인데, 이 꽃의 색깔이나 어떤 밝기와 그리고 배경의 그 밝기가 차이가 많이 날 때 아무래도 꽃이 조금 더 도드라지는, 꽃이 조금 더 도드라지는 그런 효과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죠. 자, 예를 들어서 아까 잠깐 찍었던 이렇게 제란 이 빨간 꽃, 이 빨간 꽃도 마찬가지로 뒤에 배경이 녹색인 거에 비해서 이 꽃은 빨간색이기 때문에 굉장히 도드라지죠. 그래서 이런 조건들이 꽃사진 찍기 좋은 조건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까 제가 주인공을 잘 골라야 된다 이런 얘기를 잠시 드렸었는데 그 내용과도 일맥상통하는 이야기가 되겠죠. 자, 이렇게 녹색 안에 녹색이 있는 거고요. 녹색 안에 빨간색이 있을 때 굉장히 도드라지게 사진에서 도드라지게 보이죠. 자, 또 다른 것도 한번 찾아볼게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뭐 하얀색 꽃들도 뒤에 있는 배경과 많이 차이가 나서 눈에 잘 띄기는 하는데, 역시 녹색 배경에서는 이렇게 빨간색 꽃이 훨씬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3등 분할법과 또 약간의 노출 보정을 이용해서 밝기를 좀 조절해 줬습니다. 또 이렇게도 할 수 있을 것 같고, 네. 아니면은 배경이 단순해지면 또 꽃이 눈에 잘 띄어요. 지금 이 꽃은 흰색이지만 배경이 아주 빽빽하게 그리고 아주 단순한 형태를 띠고 있죠. 그래서 이런 꽃들이 눈에 잘 띄게 된다.
자, 또 나아가서는 이 배경을 신경 쓴다는 게 이렇게 좀 복잡한 배경을 단순한 배경으로 바꿔주는 것도 방법입니다. 그러니까는 꽃을 찍을 때 그 꽃마다 이제 배경이 굉장히 이제 상이하겠죠. 그래서 다양한 배경들 중에서 더 이제 깔끔하고 정돈이 잘 되는 그런 배경을 가지는 꽃을 골라서 찍는 것도 꽃사진 찍는 요령 중에 하나입니다.
자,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팁은 이 꽃사진 찍을 때 광각 렌즈보다는 망원 렌즈를 좀 활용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자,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광각 렌즈로 꽃을 보면은 아무래도 너무 화면이 넓게 나오고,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조그만 꽃이, 그러니까 작은 꽃이 화면 안에서 더 또 작게 표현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은 내 사진의 주인공은 꽃인데, 그러면은 그 주제가 사진에서 잘 드러나지 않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광각으로 그러면은 가까이 가면은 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느냐. 근데 자, 가까이 가면은 가까이 가도 뭐랄까, 꽃 하나만을 주인공으로 삼기에는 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배경도 굉장히 크게 나오죠. 넓게 나오죠.
자, 광각 렌즈로 찍은 사진입니다.
그래서 꽃사진, 그러니까는 이 꽃이 주제인 이 사진 장르 안에서는 광각 렌즈보다는 망원 렌즈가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. 그럼 망원으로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망원으로는 아까보다 훨씬 꽃이 더 크게 나오고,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같은 거리면은 꽃의 크기를 더 키울 수가 있죠, 화면 안에서. 그리고 또 뒤에 보이는 배경의 어떤 넓이나 범위가, 공간감이 광각 렌즈로 찍을 때보다 훨씬 축소가 돼요. 그 얘기는 당연히 이 꽃이라는 주제 자체가 광각에서보다 훨씬 더 두드러지게 좀 힘이 커진다는 거죠. 자, 여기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까 했던 것처럼 3등 분화법으로 또 한번 바꿔볼게요. 네, 이렇게. 어때요? 주인공이 훨씬 더 잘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그 차이점이, 아까 이제 광각으로 찍을 때와 망원으로 찍을 때는 또 배경의 흐린 정도가 달라져요. 그러니까 심도가 다르죠.
이 두 장의 사진을 같이 놓고 비교해 보면 좀 더 확실하게 보입니다.
광각 렌즈에서는 심도가 깊고 망원 렌즈에서는 심도가 얕아집니다. 그래서 덕분에 우리가 지금 계속 시도하고 있는 그 주인공의 힘을 키워주는 것, 그러니까 주인공을 주인공답게 설정하는 어떤 그 과정에 있어서 망원 렌즈가 훨씬 유리한 결과를 얻게 됩니다.
자, 또 다른 예로 이 사진도 이제 광각으로 찍은 사진이고 이 사진은 망원으로 찍은 사진입니다. 이렇게 같이 놓고 보면은 광각 렌즈와 망원 렌즈의 차이를 우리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.
자, 이 씬에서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. 이 광각 렌즈로 이렇게 빨간색의 꽃을 넓게 보여주는 게 사실 꽃사진에서는 그렇게 적합하지가 않아요. 지금 이 초록색 배경 위에서 빨간색 꽃이 눈에 잘 띄긴 하지만은 크기가 훨씬 작고 또 개수가 많아서 어떤 게, 그러니까 주인공이 되는 꽃이 만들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이렇게 망원 렌즈로 우리가 줌 인을 해서 찍으면은 훨씬 크기가 커졌어요, 화면 안에서. 그리고 자연스럽게 개수가 줄어들고, 그쵸? 그러니까 주인공 하나만 사진 안에 설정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망원 렌즈로 이렇게 그 꽃에 더 가까이 가서, 그러니까 줌인을 한 채로 더 가까이 가서 내가 설정한 또 주인공 되는 꽃을 이렇게 과감하게 보여주는 식으로 framing을 했을 때, 이렇게 망원 렌즈를 활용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어요. 굉장히 중요한 점인데, 이렇게 작은 꽃을 크게 찍기 위해서 가까이 오게 되면은 초점을 맞추는 일이 더 어려워집니다. 지금 내가 초점을 맞추고 거리가 조금만 달라져도 이렇게 확 초점이 안 맞게 됩니다. 왜냐면은 심도가 얕기 때문이죠. 원래 이 심도라는 거는 망원 렌즈를 쓰면은 더 얕아지고, 또 다르게는 피사체에 내가 가까이 갈수록 심도가 더 얕아지게 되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는데, 그렇기 때문에 이 꽃을 찍기 위해서 가까이 갔을 때 우리가 조금 더 불리한 상황이 됩니다. 그래서 초점을 맞추고 내가 만약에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들어간다, 아니면은 초점을 맞추고 내가 조금이라도 뒤로 나온다, 빠지게 된다, 거리가 또 달라진다, 그러면은 정확한 초점이 안 맞은 채로, 그러니까 초점이 안 맞은 채로 사진이 찍히게 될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주의를 해줘야지 우리가 이 꽃사진 찍을 때 내가 설정한 주인공의 선명하게 초점이 맞은 그런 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뭔가 한정된 공간 안에서, 그리고 또 종류가 많지 않은 꽃들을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사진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여러 가지 팁을 또 얘기를 해봤는데 좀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은 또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들이 꽃사진 찍을 때 한두 개 정도만이라도 기억을 해두시면은 훨씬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